저는 에어포스를 여름에도 신고 싶었는데 컷오프. 아, 이제 뭐 국밥이죠.
어.
라지 스트레이트.
이거는 나중에 얘기할 건데 오육오가 이제
그냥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도 예쁘죠? 이거 약간 구두같이 가죽이 돼 있어서.
걸려있어.
뭐 입었어요?
저는 오늘 어디서 온지 모르는 camo 와플 입었고요.
와플.
덥지 않아 이거?
근데 시원하네 이거 진짜
얇네.
음.
얇아가지고.
펄럭펄럭.
그리고
빈티지 바지.
빈티지 바지. <laughs> 빈티지 아닌 반스.
반스. 아, 저번에 보여줬지?
근데 끈을 바꾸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
아, shoe lace swap. 이거 뭐야, 예쁘다.
이거?
타이라노사우루스.
티라노. 티라노의 공포. 바지 칼하트.
아, 이제 뭐 국밥이죠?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루즈하고 이거는 진짜 디자이너 같아.
좀 맛있게 사갔어. 그냥 이 맛, 맛나게 사갔어.
여기 뭐라 하지? 고양이 수염? 원래 honeycomb이라 하죠. 이 뒤에 무릎 오금 쪽에.
그러니까 슬퍼오는 고양이 말이잖아.
아, 리, 리고엔 버켄이랑 이게 이제 소, 나온 지 좀 됐잖아.
고양이 수영? 리, 리코켄. 이것도 그니까.
뮬이 너무 핫해서 지금 신기 딱 좋은 것 같아.
응. 지금?
근데 또 뮬 얘기를 좀 해보면은 뮬이 핫하기는 한데 뭔가 이런 버켄스탁을 이길 만한 뮬은 또 딱히 없는 것 같아.
응.
그런 걸 찾기가 어려워.
이기가 힘들지.
이건 미제인가요?
어떤 거? 바지?
네.
바지 이 브라운색이 위주에 찾기가 힘들더라. 아마 멕시코일걸?
음, 근데 이거는 fading이 너무 예쁘다.
야, 그래서 그냥 샀어. 저번에 보여줬던 아르마니
벨트.
송치 벨트.
아, 퍼.
어.
칼하트 유효하다?
칼하트?
하트는 그래도
유효하지.
<laughs> 아, 이쁘네.
하트 예쁘다.
칼하트 유효해야지 볼 수 있겠어. 그지 않아?
그 말이 딱인 것 같아.
어, 유효해야지.
별 수가 없다.
어. 다음은 바지.
아, 이것도 전형적인 국밥템으로 보이는데요?
음,
리바이스?
리바이스 오육구.
아, 오육구.
이 오육육 시리즈, 루즈핏 시리즈들. 오육공에서부터 오육오, 오육칠, 오육구 이렇게 나오는데 긴 바지들.
음. 예, 예. 이게 우리가 처음 다룬 게 언제였더라?
음. 좀 됐지 우리가 지금.
일 년 안 됐지?
작년 여름에 엄,
어.
아, 그래?
엄청 더울 때 했던 것 같아.
어. 그리고 이제 또 캠핑 캠페인 룩북을 찍으면서.
응, 룩을 만들어 봤죠. 근데 난 진짜 오공일 이후에 빈티지 씬에서 발견이라고 생각했거든.
음. 어.
님이 발견했잖아요, 우리 사이에서도.
그지.
오육칠부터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오육칠?
어, 어.
뭐 크게 차이는 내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제일 큰 차이는 이름.
음.
얘네들이 네이밍을 좀 재밌게 했더라고.
그죠?
음.
이게 되게 재밌어.
어.
라지 스트레이트.
이거는 나중에 얘기할 건데 오육오가 이제 loose wide leg.
어.
근데 오육오 나중 모델 중에 섞여 있는 것도 있더라고. loose fit straight leg랑.
맞아, 맞아. 이름도 막 후기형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
아, 아, 아. 그리고 오육칠이 이제 extra wide leg.
음.
이제 오육구가 이제 loose fit. 이거 이게 원래 라지 구십 년대 거가
네. 구십 년대.
구십 년대 게 라지 스트레이트이고 이천 년대 넘어가면서 미제가 loose straight로 바뀌었어 이게.
어, 어. 아. 아니, 다 루- 루즈하긴 한데 오육칠이 제일 크지.
근데 이게 내가 oversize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육구가 좀 더 미디가 더 큰 느낌이 있던데.
음. 아, 미디가.
좀 더 루즈하게 빠지는.
내가 확실하게 느낀 건 오육구는 뒷주머니가 커.
음.
백 포켓이 훨씬 커.
음.
이거가 매력 중에 하나였고.
어.
그럼 오육오는?
오육오가 뭔가 제일 무미한 느낌인 것 같은데.
아, 그냥 좀 레귤러 루즈 느낌?
무난하고. 어. 어.
빈티지 유행은 보통 일본에서 만들어지잖아.
음.
좀 난 그런 게 좀 지겨웠거든.
아.
우리가 그냥 우리가 좋아하는 거를 소개해서 새로운 흐름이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난 그게 조금 작동을 한 것 같아.
아. 아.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엄청 이런 매니아들이 많이 있잖아.
음.
우리를 비롯한 많은 내가 봐도 대단한 사람들이 보이거든. 같이 새로운 흐름을 만들 수 있다고 좀 생각해서 그것 중에 하나가 이 오육 시리즈 루즈 핏이 아니었나.
아, 맞아.
다른 리바이스들보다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높지 않아요? 막 구매를 할 때?
어, 좀 빈티지로 구매를 하려면 찾아보면 상태 좋은 애들, 특히 오육칠.
이미 거의 멸종했어.
어, 맞아. 매물이 많이 없고 가격대가 없- 그리고 오육칠 자체가 시리즈 중에서 가장 뭔가 모던하게
음.
음,
빠졌어.
맞아, 맞아.
와이드 레그에 좀 세련되게 빠졌고 오육구가 좀 더 러프한 느낌.
음,
어,
어,
오, 맞는 것
인정.
어.
같아요.
동의합니다.
진짜.
특히 오육오의 근데 장점 중에 하나는 다른 other 컬러를 많이 가장 많이 만나볼 수 있다. 아, 맞아.
어, 오육오는.
어.
예를 들면, 음,
블랙 가장 어, 블랙을 가장 많이 만나볼 수 있고 그 외에도 컬러지 브라운, 네이비 이런 거 많이 있고 근데 오육구, 오육칠은 other 컬러가 이거 블루 외에 많이 없어.
어, 맞아, 맞아.
그 정도? 한번 입어볼까?
아,
응.
삼십육. 약간 내려입은 것 같아.
어, 일부러 내려입으려고 좀 크게 샀어. 오육칠 시리즈는 내가 정 사이즈 사가지고.
아, 진짜 완벽하게 요즘 스타일이다.
어,
진짜 좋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내가 크게 샀는지는 몰라도 좀 더 착용, 착용감 면에서 내가 좀 더 큰 느낌.
와, 좋다, 좋다.
벨트와 바지.
벨트 디테일하고 있어.
벨트
아, 까진 거?
음, 아, 이 에이징.
디테일이랄 건 없고 이게 페인팅이,
어, 그린.
페인팅이 까지듯이 이제 까졌어.
연한 그린 그냥 가죽 양쪽 색깔.
음. 그리고 좀 더 이염되면서
금박 각인도 엄청 예쁘던데.
음, 음. 그 안에 이제 금박한 게
그러네.
chino랑 입으니까 예쁘더라고.
오, chino에?
어.
와.
버클은 그냥 가장 기본적인 롤러 버클.
아, 너무 모던하고 좋다.
그러니까.
왜, 왜 갑자기 마크 제이콥스 같은 디자이너의
그냥 뭔가 마크 제이콥스나 그런 류의 하이엔드 살짝 B급이라고 하기엔 뭐한데 양기 나는?
뭔 말인지 알겠다. 아, 뒤케 같기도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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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케나 마크 제이콥스.
마크 제이콥스 그런 느낌이야.
완전 하우스급은 아닌데 구십 년대에 시작된 신진 디자이너들.
아, 아. 음.
아까 그 청바지랑 입었을 때 너무 예뻤어요.
그래도 어. 그러니까 밝은 계열이랑 잘 어울리더라고 이게.
네, 그니까.
이렇게 내 커스텀한
음, 와우.
이 OREO 티셔츠
어떤 커스텀 하셨나요? 아, 컷오프.
바로 볼 수 있듯이 컷오프를 해버렸지.
아, 여기 페인팅도 있네.
어, 페인팅 있더라고.
완전 러프하다.
지울 수가 없어. 굳어버려가지고.
어, 등에도 뭔가 있나?
흡착되었어. 등에는 오레오 작은 맛.
<laughs> 아, 지금 당장 우유를 사버리고 싶은.
담가버려? 아주 좋고요.
오, 완전 내추럴.
또 지금 거의 반파가 돼가지고
근데 무슨 디자이너 같고 예쁘네.
차로 따지면 침수차 지금 고쳐서 지금 입고 있는 게 나비스코.
나비스코 침수차.
어, 침수차 지금 입고 있어. 고쳐가지고. 이제 티셔츠는 그게 된다는 거지. 어쨌든 굴러는 가잖아. 다음에 내가 처음부터 컷오프를 계획하고 샀던 반바지.
어,
아, 바지.
엄청 큰데요?
이것, 이것도 오육오.
와,
오육오 코듀로인데, 어, 와이드 레그라고.
와이드 레그라고 되게 써있네.
뒤에도 써있고, 여기도 있었어. 루즈 핏.
아,
또 십 퍼센트 또 코튼 아닌 배, 이상한 지금 배신자가 섞여 있어가지고.
코튼이 아니라니.
어.
리바이스 빈티지가. 어.
그래서 삼십육인데 핏이 거의 삼십팔.
음. 네.
컷오프를 했어.
네.
하고 보니까 핏이 그 loose fit wide leg인데도 불구하고 슬림하게 빠졌다.
어허.
그래서 다음에 계획한 게 baggy custom, baggy wide leg custom.
오,
아, 이게 안에를 다 한 거예요?
그렇죠?
와우.
와우. 공사인데?
대공사.
이게 만들면서 느낀 게 저기 밑에 덧단을 댄다고 배기가 되는 게 아니더라고.
음. 그지. 배기가 되면서 그냥 이게 휘어있는 패턴이 그대로 늘어나면서 이게 제삼의 다리가 되어버리더라고 이렇게.
어. 거기에 그냥 이상한 분량이 생기고 그냥 플레어가 되더라고.
아, 내가 소셜 미디어에서 봤던 커스텀하는 그 패턴들 다 보여준단 말이야. 근데 그 거기서 보통 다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패턴을 하는데,
그냥 플레어 느낌을 주고 허리를 upsizing해서 배기 느낌을 내는 게 이런, 이런 루즈 쇼츠 트렌드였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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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사셨어요?
아, 요즘에는 쇼핑은 잘 못해요. 근데 이 말을 저번에도 했던 것 같은데. 좀 저는 개발 투자에 집중하고 있어서 저한테 투자를 못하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되게 우울해요.
무슨 감정인지 알아요.
아, 진짜 느끼는 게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도 옷 좋아하는 애들은 최고의 보상이 옷이야.
맞아.
이게 진짜 거짓말 같은 소리잖아. 근데 옷을 진짜 좋아하면 다른 것보다도 옷을 너무나도 원하게 돼. 마치 너무 아픈 사람이 진정제나 이런 진통제를 먹은 것처럼.
아, 그런 진정제가 형한테는 옷이라는 거야?
아, 그걸 느끼고 있어요.
와,
너무 쇼핑 사치를 안 한지 너무 오래돼서.
어떡하냐, 진짜. 그래도 뭐 계속 이렇게 알짜배기로 사셨구만.
아, 또 제가 신발을 좋아해서 나름 sneakerhead예요. 온러닝.
물론이
저의 이제 최근 삼 년간의 트렌드는 컴포트 슈였다고 생각하거든요. 살로몬이 시작해서 S랩, 엑스티식스로 시작해서 그게 진짜 대단한 신발이고 여전히 그때 시작된 것 같아, 모든 게.
그게 너무 편했어?
특히 장시간 신었을 때 피로도가 너무 좋았어.
온라인 듣겠다. 온라인 듣겠어.
들으라고.
들으라고?
<laughs> 온러닝은 사실 이 친구가 거의 한 오 년 전에 살라 했는데 내가 말렸죠.
응.
뜯어 말렸잖아.
아, 무슨 등산 아저씨 신발을 왜 사냐.
진짜 뜯어 말렸잖아.
나 강남까지 매장 살아있을 때 강남 가서 신어보기까지 했는데.
아, 역시. 그러니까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온러닝은 이미 등산을 하시는 어머니 아버지들 사이에서
응.
음, 음,
잇템이었어.
이템이었어?
템,
근데 소비자층이 그, 그분들밖에 없으니까 온러닝 코리아가 이제 철수를 해.
네, 철수해버렸지.
어, 매장도 다 빼고 할인을 뭐 삼만 원, 오만 원, 팔만 원에 팔면서 칸예 이지처럼 <laughs> 안녕을 했잖아.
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몇 개월 뒤에 온러닝 붐이 와.
음.
아, 또 얘가 맞았네.
근데 온러닝 붐 뭔가 이 버켄스탁이랑 좀 동일한 게 또 로에베가 좀 많이 힘을 쓴 것 같은데.
어. 어, 로에베도 그렇고 사실 어떻게 보면 온러닝의 가장 성공적인 프로젝트는 파프.
음.
좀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지금 이 제일 핫한 컴포트 슈즈인데 호카와 온러닝의 경쟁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제 시장 지표는 온러닝이 압승하는 쪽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아, 아, 맞아. 아, 온러닝 아, 그래? 근데 그만큼 많이 뭔가 보급이 된 것 같아, 호카는.
음. 어, 좀 호카는 자리 잡는 상태 같고 온러닝은 지금 너무 핫하고 뭐 이거 스위스 거잖아요?
어, 어. 그치. 스위스 엔지니어링 명성
어.
그 보여주세요, 국기 한번.
어, 원래 국기가 있는데?
이거 그게 없는 버전이냐?
아, 여기 있네. 한쪽에만 있네, 언밸런스하게. 스위스 하면 또 엔지니어링이 생각날만 하죠. 고급 시계로 유명한 나라니까. 근데 저, 아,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일단 유럽 브랜드 특유의 이런 화사한 색감들. 나는 이제 이거는 이 색깔을 한국에 안 들어왔는데
여성용 라인 아니야?
아니요, 남성이에요.
어.
이 캐년이라는 컬러고 어, 틸트 모델.
캐년
아, 너무 할 말이 많은데?
클라우드 틸트?
원래 스트라터스라는 모델을 샀는데 폼이 너무 센 거야.
어, 어.
그래서 걸을 때 오히려 불편해.
저 무슨 애기 색동 줘버리고 사- 색깔 샀잖아.
초록색, 빨간색, 당근색.
초록색, 빨강색.
어,
그것도 온러닝의 이제 시그니처 컬러 중에 하나인데, 하여간 처음에는 런닝화 그 테스트하는 곳에서 봤는데 이 폼에 충격을 받았고, 그 다음에 스트라터스를 샀는데 너무 미니까 걸을 수가 없는 거야.
어, 어, 음, 음,
그래서 팔았는데 드디어 이제 워킹화 틸트 모델을 사게 된 거예요.
음,
워킹과 러닝은 다르거든요.
진짜 달라, 맞아.
어, 저는 그래서 러닝화가 편하다는 그런 인식이 생겨서 일상화로 신는 건 제 경험은 너무 불편했거든요.
음,
너무 밀고, 그래서 워킹화, 컴포트화랑은 다르다는 생각인데 드디어 적절한 cushioning을 가진 워킹화를 이제 샀는데 너무 편해요.
호카 원래 신고 있었는데 호카는 한 이, 삼 년 너무 잘 신었거든요. 온러닝도 이제 구매해보니까 이게 제가 처음에 와서 오육일 내리 신었어요. 너무 재밌어서.
음, 음,
이런 컴포트화를 신어보면서 느낀 점은 편한 신발일수록 색깔이 공격적이어야 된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음. 오.
내 생각인데 그냥 컴포트 슈즈를 무난한 색깔로 가잖아. 내 자신이 너무 지루하게 느껴져.
음.
너무 편해. 색깔도 무난하고 그냥 쓰레빠랑 다름이 없는 거야, 태도가.
에헤이.
에이.
어, 그래서 나는 컴포, 컴포트 슈즈는
근데, 근데 그것도 그렇고 이런 컴포트 슈즈를 만든 브랜드들 자체가 보통 seasonal 컬러들을 잘 뽑잖아. 살로몬도 그렇고 호카도 그렇고.
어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이게 또 재밌는 부분.
그건 안 먹는 거?
끈이 없어요, 묶는 게.
응,
이게 신을 때 이렇게 늘어났다가 신었을 때 딱 이렇게 편하게 있는 거야.
응, 응. 오.
그러니까 되게 물리적인 이 여유분을 딱 줘서 신을 때랑 신었을 때 그 단점만큼만 설계를 해서 끈을 묶을 필요가 없게 하는 단순한 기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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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발등 높으면 어떡해? 너보다.
나도 발이 높은 편인데 어, 반 사이즈 up했더니 딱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시작한 스포츠 브랜드답게 지속 가능성에 엄청 신경을 쓰고 있어요.
음. 오.
이제 새로운 시대의 과제를 충실하게 임하고 있다. 이 전체가 아마 재활용 폴리에스터?
오.
어,
그리고 이거 공정도 거의 다 로봇이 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장식 없이 단순한 이지 같은 거 보면 여기 막 곡선 장식이 엄청 있잖아.
네. 어.
이거 이렇게 일자로 그냥 엄청 생산 편리성도 고려한 디자인.
엔지니어는 생산을 고려하지 않으면 안 돼.
맞아요. 엔지니어링이라는 단어 자체가 생산에 고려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런 컴포트 슈즈들이 한 가지 단점은 힙합이 아니라는 거죠.
음.
아,
음.
어.
그거 진짜 어려워.
그죠?
어,
힙합은 불편해야 되나 봐, 신발이.
그거 진짜 어려워.
힙합은 푹신푹신한 신발이면 안 되나 봐.
힙합도 거의 어? 몇 세기 뭐 반, 뭐 한 세기가 넘지 않았나 거의? 힙합 자체도 어, 어, 공존할 수가 없다 힙합에서.
근데도 편함과 멋이라는 거는 어, 멀리 상반된 개념으로 아직도 느껴져요.
그럼 컴포트 힙합 슈즈.
그거만 나오면 대박이지.
얼터 힙합 씬에서도 통용 안 돼?
그러니까 얼터너티브 힙합 씬에서도 신발은 편한 걸 지금 안 신어요, 멋쟁이들이. 이게 진짜 과제야.
야, 진짜 어렵다.
봐봐.
그러면 우리가 post alter 힙합 하면 되잖아. 컴포트하고.
Post alter 힙합.
어, post alter 힙합 해.
그냥 새로 만들자, 장르를.
어, 어.
그치, 신기하지? 힙합 무드가 안 나.
음.
그나마 호카는 그래도 좀 내긴 했거든? 얘네들보단. 그러니까 소구 포인트가 달라.
이게 기능을 좀 더 강조한 느낌의 신발 솔이라 그런가 디자인이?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얘네는 이제 유럽 브랜드고 좀 더 지적이고 뭔가 conscious한 이미지로 지금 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나이키가 다시 대단하게 생각이 되죠.
컨셔스. 어,
나이키에는 모든 문화가 있잖아.
그지.
힙합 문화, 어 뭐 빈티지 좋아하는 일본의 스트리트 문화, 학생화.
어. 음.
와우. 와, 선배님 대단하다.
뭐야.
어, 나이키 워치 있네.
나이키.
이렇게 편하게 신을 수 있어요. 슬리퍼 같이.
음. 아, 끈 자체도 탄성이 있구나.
어, elastic.
그러네.
이런 느낌? 되게 편해.
확실히 힙합은 아니다.
그죠?
음.
서전트 몇 가지 증가했어, 그러면?
나도 저런 신발을 사려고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나는 한 번도 손이 간 적이 없는 것 같아.
음. 음.
그 계속 반스만 신고 컨버스만 신고 그러는데 그 그 말 들으면서 그런 진짜 그런 신발이 있었나 하고
네.
없어.
생각해보면 없는 것 같아.
없어. 진짜 없어.
이거를 누가 만들, 만들거나 포기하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아.
아, 그나마 칸예가 했어, 그걸. 또 칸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도,
응.
그러니까 내가 이거 사고 느낀 게, 와, 칸예 이지가 진짜 대단했구나.
응.
그걸 잡은 거거든. 편함과 힙합을.
부스트를 넣어서.
말도 안 되는 그걸 한 거야.
아,
해버렸어, 카니가?
아, 그래서 또 다시, 어.
돌아갈래?
아, 그만큼 지금 신발이 멈췄어, 슈 게임이. 칸예가.
근데 그 신발이 힙합이었던 건 맞는데
음.
뭔가 그런 swag era? 그 다음에 나온 건가?
그쵸? 어. 그, 그 즈음이지?
그 그쯤 한정해서만 좀 통용되는 실루엣인 것 같아서 아쉬워.
이렇게 완전 미래주의잖아, 미래주의.
그것도 살짝 그 정착된 문화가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정착된 그 이미지가. 칸예 이지 그에서도.
그, 그렇긴 맞아요, 맞아요.
어, 에라로 묶인다.
야,
그쵸. 그것도 이제 과거인데 어떻게 보면 구십 년대 리바이스보다 더 과거로 느껴져.
오, 진짜 맞아.
음, 좀 더 그래.
왜냐면 칸예가 너무 밀어내서 불화 때문에 더 올드하게 느껴진단 말이야.
응.
근데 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신발을 만들어야 될 판이야. 슈 게임이 멈췄어요.
음, 고군분투하진 않아서 다들.
다 그냥 이지 아류만 나오고 여전히.
뭔가 새로운 게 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저의 선택은 미래로 갈까 빈티지로 갈까 하다가 중간에서 넘어진 거예요.
지금 자전거 타다가 네가 스틱 꽂았어. 바퀴.
스스로?
어.
오, 멋있다.
이제 나이키의, 나이키가 뭐랄까 겸손하던 시기랄까.
음. 음.
나이키가 조금 재미없어진 게 덩크를 너무 많이 팔면서부터 덩크 너무 핫했잖아.
음.
이십 년대 덩크가 너무 뜨거웠는데 그거 관리를 못했어, 하이프을.
네.
범고래만 생각해도.
<laughs> 범고래 재밌네.
그게 뭐 칠십만 원도 거래됐었잖아.
어.
지금은 나 어떻게 됐어, 그 위상이. 나이키의 하이프에 대한 신뢰가 너무 떨어져 버린 거야. 근데 얘는 이제 연도가 써 있어요. 공삼 년도에 나이키 캔버스예요.
음.
미드. 이것도 엄청 매니아들이 있으시거든.
씨비에스 모델만 전문적으로 모으신 분들 있죠.
아, 저도 이 씨비에스에 완전 지금 빠졌는데
궁금해요. 왜 빠졌는지.
일단 안 더워요.
음.
<laughs> 이걸로 말 다 했지.
음,
가죽보다?
음.
음, 덥긴 해.
어.
음.
나이키 빈티지가 오는 흐름이었어.
음.
덩크 망하고, 조, 음, 조던 지루해지고.
그 너무 많이 보고 조던.
이 진짜 에어포스만한 가치가 안 변하더라.
그렇긴 해.
어, 에어포스야말로 나이키 디엔에이 정수구나 라고 난 생각을 한 거야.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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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변해. 뭔 깔로리를 해도 그만큼 진짜 팔십이 년도잖아.
음.
완벽한 디자인. 이 디자인은 주목받지도 못하는 것 같아. 피터 무어가 덩크랑 조던을 만들었잖아. 이분은 좀 더 알려줘야 된다.
음.
아, 그래서 이 씨브이에스 덩크를 사서 재밌게 신고 있고요.
음.
이게 신자마자 가수분해가 돼서 안에 수선을 한 상태고,
예. 음. 소름 그대로야?
네, 솔, outsole은 그대로인데 안에 충전재가 바사삭 이렇게 됐어요.
응.
이런 빈티지 슈는 되게 필수죠?
네.
거의.
네, 이것도 되게 사치스러운 취미예요.
네.
이 씨브이에스라는 장르는 굉장히 재밌고, 이 캔버스 소재가 이게 이 소재가 쓰인 게 마지막이에요.
음. 음.
또 바뀌거든.
오, 공삼 년 이후에?
어, 이, 이 질긴 놈. 이 파이핑 방식도 막 바뀌고, 이 구십 년대는 더 재밌어.
오, 얼마나 재밌어.
여기 엉덩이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거든.
어, 그치. 네네네.
어, 그게 진짜 쩌는 건데 내가 아직 못 구했어.
네.
이제 호철님은 신고 계셔.
그래. 홀로.
퍼플.
어.
아, 그거 너무 사고 싶은 상태고.
응.
Shout out.
Shut up.
그리고 이제 이건 조금 하이프.
에이티엠.
이제 에이치티엠이라고 후지와라시, 팅커 햇필드, 마크 파커님까지 해서 셋이서.
음. 이건 고수된 거야?
어, 공사 년이네?
이것보다 너 어리네 이게?
어. 아, 완전 같은 시기네.
연년생이네.
이게 굉장히 특별한 에어포스고,
음.
어, 요즘엔 제일 사치스러운 에어포스가 루이비통 같은데 버질이랑 했던 그거보다 조금 low-key 하면서 존재감은 그 정도의
아, 음, 음.
근데 은근히 비슷한 감성을 줘.
어, 참고했을 수도 있죠. 아, 이거가 저는 상태가 조금 B급이라 싸게 구했는데 새 거는 이백 넘어요.
메롱했어. 어. 오,
저는 여유 되면 새 거도 구하고 싶어요.
그래?
네, 그 정도고. 그리고 여기가 확실히 만듦새가 신경 쓴 게 예, crease가 안 생겨.
음, 음. 아, 그래?
어, 원래 이거 요즘에 현행 에어포스 보면 여기 엄청 난리 나잖아.
음,
이거 약간 구두같이 가죽이 돼 있어서 좋아요.
음,
에이치티엠 각인이 있고 자수에 예쁘죠? 딱 봐도.
예뻐요. 그리고 아예 이거 하얀색 버전도 있지 않나?
아, 맞아. 흰색도 있고 여러 가지 그냥 무늬 없는 가죽도 있고 다 지금 딱 에어포스 빈티지가 딱 맞는 것 같아, 시기가.
음.
이 슈즈 게임 씬이 정체가 되니까 다시 그냥 국밥으로 돌아와 버리는 거야.
그니까
반스, 에어포스.
맞아요. 반스 에어포스 진짜 위대한 발명품들이죠.
반스. 음,
그건 안 변하잖아, 가치가. 그렇게 이렇게 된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게 라스트가 씨브이에스는 좀 더 좁더라고요.
Size up 했어, 그래서?
아니? 원래 좀 나이키 반 사이즈 up해서 신어서 딱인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이제 형님들은, 삼, 사십 대 형님들은 이걸 뭘 서태지 시대?
음, 음,
그때 많이 신었나봐, 그 사람들이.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막 이름 짓고 추억하시더라고요.
음,
저는 에어포스를 여름에도 신고 싶었는데 단순히 그런 접근으로 좀 호기심이 생겼던 거거든요.
음, 음,
바지 떨어지는 느낌이랑
음.
살짝 지금 긴 바지 입었는데 예쁘죠?
오.